마고할미의 눈물. 태고에 세상은 혼돈의 땅이었다. 마고할미는 마고성에 살며 세상의 조화를 지켜보았다. 하지만 인간들은 점차 욕심을 키워나갔다. 작은 마을이 커지고 나무를 베어 성을 쌓고 물길을 막아 땅을 차지하려 했다. 마고할미는 이를 안타깝게 바라보았다. 그녀가 만든 대지는 서로 돕고 살아가라는 뜻이었건만 인간들은 다투고 빼앗으며 점점 자연을 파괴했다. 그러던 어느 날 인간들은 마고성이 있다는 백두산 깊숙한 곳까지 올라왔다. 그들은 산의 정기를 빼앗으면 영원히 번영할 것이라 믿고 강의 흐름을 바꾸려 했다. 마고할미는 조용히 산 아래로 내려왔다. 그녀는 거대한 노파의 모습이었고 깊고 맑은 눈동자 속엔 세월이 담겨 있었다. 한 젊은이가 그녀를 보고 물었다. 노인네, 이 산이 가진 힘을 알고 있소. 우리 마을에 불을 가져다 줄 거라 하오. 마고할미는 조용히 대답했다. 산은 너희의 것이 아니니라. 강은 흘러야 하고 나무는 자라야 하느니라. 그리하지 않으면 세상이 병들 것이야. 그러나 인간들은 듣지 않았다. 삽을 들고 땅을 파헤치고 강의 흐름을 막기 시작했다. 그 순간 하늘이 어두워지고 바람이 거세게 불었다. 마고할미는 안타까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서 한 방울의 심정의 눈물이 떨어졌다. 그 눈물이 땅에 닿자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고 강이 다시 길을 되찾았다. 인간들은 겁을 먹고 도망쳤고 마고할미는 다시 마고성으로 돌아갔다. 그날 이후로 인간들은 그 산을 두려워하며 감히 정기를 훔치려 하지 않았다. 하지만 마고할미는 알고 있었다. 시간이 지나면 인간들은 다시 욕심을 낼 것이고 자연을 파괴하려 할 것이라는 것을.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마고성에서 세상을 지켜보며 공생공영, 공의로운 새로운 심정의 세계를 준비하고 있었다.